너무 재밌는 곳에 오늘 우리 경희 때문에 와봤습니다. 조카 취향인데 사실 와보니까 제 취향이네.
스며들란 말이야. 스며들란 말이에요.
스며들었다고.
영국에서 유학생활하면서 축구 유튜버로도 하고 있었고 작가 생활도 하고 있어요. 톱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다 잘라서 이렇게 한 거여서 진짜 손가락 잘릴 뻔했어요.
어머. 비가 많이 와. 어머. 들어올 때부터 핑크핑크. 너무 예쁘다. 이거 어디 티야?
완전 제 스타일. 네.
기욤에서 만든 거야?
귀여운 티백인데 네.
기욤에서 만든 티백이래요, 직접.
저는 이거 많이 먹어요.
패키지가 너무 예쁘다.
카페인이 없어요.
오늘 좀, 어머, 나 오늘 사가야겠다.
이모가 못 먹는 카페인.
진짜 예쁘다.
미니어처 티.
어머. 왜 이렇게 예뻐?
예쁘죠?
선물하기. 가격대 좀 봐봐.
가격대.
왜냐면 선물하기 되게 살 게 없거든, 요즘.
네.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그래?
피낭시에.
어머, 피낭시에가 여러 종류네?
진짜 맛있고.
이게 하나에 3,900원이래. 이렇게, 피낭시가.
진짜 맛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거 골라갖고선 넣을 수 있어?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박스로.
아, 너무 괜찮다.
선물용으로.
여기 보니까 왜들 좋아하는지 와서 알았어. 인테리어의 이런 어떤 느낌이 아니야. 여기에 선물할 굿즈들이 다 여자들이 너무 환호할 것들을 많이 만들었어.
그쵸. 맞아요.
색감이 너무 예뻐. 어우, 진짜 좋다. 기욤 텀블러 너무 사랑스러워. 그 명동에 기욤도 있잖아.
네.
거기는 어때?
거기도 비슷해요. 분위기는 비슷하고 판매하는 것도 비슷하고 빵 맛도 똑같고.
아, 명동도 한번 가보면 좋겠다. 빵은 당연히 똑같겠고, 그치?
그래서 근데 여기 빵이 진짜 맛있어요.
올라가서. 아, 빵이 맛있어?
네, 제가 빵순이거든요, 완전.
아, 그래?
근데 지금 다 팔렸잖아요. 아까 꽉 차 있었는데.
그냥 이모가 밀가루 못 먹은 지 오래돼갖고. 다 먹어봤어?
다 먹어봤죠, 저는.
뭐가 제일 맛있어? 추천.
아, 진짜 힘든데 저 여기에 없는 고르곤졸라 빵.
응. 다 나갔어.
지금 없는데 시금치 빵 진짜 맛있고요.
대박, 대박. 다 나갔나 봐.
그리고 이거 맛있어요. 마롱 페스츄리.
보니까 의자나 이런 테이블이 약간 좀 빈티지하다.
맞아요.
가구가 영국 왕실에 있는 빈티지 가구 같아.
맞아요. 빈티지한.
이렇게 아트 월 여기에는 항상 작가 전시가 되어 있는 거야?
네. 각각 다른 전시들이 계절마다 하고 있으니까 계절마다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쉽게 작품을 볼 수 있도록 전시들을 이렇게 열린 공간에서 많이 하니까 나 작품도 좀 보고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는 곳에 오늘 우리 경희 때문에 와봤습니다. 조카 취향인데 사실 와보니까 제 취향이네.
스며들란 말이야. 스며들란 말이에요.
스며들었다고. 먼저 인사할게요. 여기는 제가 너무 사랑하는 우리 조카고, 그리고 여기는 작가예요.
안녕하세요. 작가 김경희입니다.
네, <laughs> 이 부끄럼쟁이. <laughs> 지금 이 여기 걸려있는 지금 기욤 카페 전시하고 있는 작품의 작가님이시기도 하고, 저랑 굉장히 친한 조카나 마찬가지죠. 이모 조카라고 부르는 저희 예쁜 작가입니다. 아까 제가 밖에서 보여드렸듯이 이 카페가 되게 핫플이에요. 사실 제 나이에 좋아할 정서보다 우리 조카들이 좋아할 <laughs> 핫플이죠. 경희랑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딱 봤을 때 러블리하고 작가님의 스토리를 좀 들어보고 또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작품 제목은 뭐냐면 Fluffy Fluffy라는 작품이고요. 한국말로는 몽글몽글이에요. 의성의태어가 아무래도 한국말에만 있다 보니까 그 존재하지 않는 영어를 최대한 번역을 해서 원래 이제 웨이브라는 단어가 있으면 wavy wavy 이렇게 만든다든지 circly circly도 동글동글이라는 단어를 최대한 만든 게 circly circly인데 circly circly라는 단어가 사전에 없거든요.
오,
한국의 문화를 이렇게 전달하는 부분도 재밌어서 의성의태어 시리즈를 했습니다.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케데헌이 완전 열광이잖아요. 창의적인 작가들, 이런 예술 세계 벌치는 분들이 막 한국을 그렇게 막 아름답고 너무 기발하게 표현해 주는 거에 대해 막 정말 기립박수인데 그런 또 생각을 하셨다는 게 너무 기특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 작품은 제가 진짜 아끼는 작품인데요. 제가 스코틀랜드 여행을 갔다 와서 봤던 그 호수가에 있는 그 섬처럼 떠있는 공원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 장면을 거의 한 1시간을 멍 때리면서 노래를 들으면서 보고 있었어요. 스코틀랜드 여행 갔다 오자마자 거의 하루에 막 12시간씩 그리면서 완성을 했던 작품이어서 의미가 되게 깊습니다.
네.
여기 기욤 핑크룸에 있는 작품들은 의성어 의태어 시리즈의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 작품의 제목은 Circly Circly라는 작품이고 한국 제목으로는 동글동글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동글동글일까?
이게 제가 갖고 있는 식물을 도형화시키면 어떨까를 바탕으로 시작된 작품인데 동글동글하게 식물이 생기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톱으로 다 동글동글 다 잘라서 빈 공간을 만든 다음에 리사이클링이라는 소재로 뒤에 배치를 해서 식물을 프레임 안에 가둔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본 작품입니다. 톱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다 잘라서 이렇게 한 거여서 진짜 손가락 잘릴 뻔했어요.
<gasps> 어머.
제가 진짜 제일 애정하는 작품입니다.
영혼을 갈아 넣었네요.
네, 이 작품은 일렁일렁이라는 작품이고 약간 일렁일렁 이런 느낌을 표현한 작품이에요.
<laughs>
그래서 영어로는 wavy wavy라고 제가 지어봤고
진하고 강렬한 것보다 되게 소프트하니까 더 부드럽고 여성스럽고 따뜻해요.
제가 좀 파스텔 톤을 좋아하는 편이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색감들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꽃 좋아하는구나. 얘는 동글동글해.
이거는 얘는 이것과 이 동글동글과 시리즈인 작품이에요.
<laughs>
이 그림을 먼저 그리게 됐고요.
그러네.
추상적으로 내가 식물을 그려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비롯돼서 이걸 그렸는데 이걸 제가 이제 3차원의 세계로 넘어가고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3dimensional로 넘어간 게 이 작품이에요. 집 앞 마당에 있는 식물을 제가 이제 물병 안에 담아놨었는데 물병에 담긴 그 식물을 그린 거예요.
오. 그 야생초 같은 거예요?
네.
자연으로부터 추상적으로 표현을 하고 싶다 해서 이것도 식물을 비롯해서 생겨난 추상적인 식물 오브제 시리즈의 작품이고요. 이것도 약간 돌멩이에서 자라는 꽃 같은 느낌으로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작가님들의 어떤 내면의 자기의 성품, 가치관, 예술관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자기 작품에 나타나는데 <laughs> 되게 썩어서 동글동글 본인도 동글동글.
전 다 이제 막 이게 도형적으로 해석을 한 작품입니다. 네모, 뭐 동글, 동글, 동글 뭐 이렇게. 구매 안 하셔도 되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런던 골드스미스 대학교 졸업해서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네.
25살입니다. 영국에서 유학생활 하면서 축구 유튜버로도 하고 있었고 작가 생활도 하고 있어요. 또 뻔한 캔버스는 싫어가지고 제가 직접 알루미늄을 다 짜서 만든 알루미늄 캔버스 위에 자연을 담았습니다.
좋아하는 작가가 있으세요?
네, 있어요. 피터 도이그라는 작가를 좋아하고요. 페인터고요.
네.
그분도 자연이나 자기 자신의 인생을 경험을 빗댄 그림을 많이 그리는데 그분의 작품을 보면 그냥 기분이 좋아요. 근데 저는 그냥 기분이 직관적으로 좋은 작품들을 좋아해서
저도요. 저도 직관적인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자연을 그대로 모티브한 거, 뭐 이런 거 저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기욤 카페가 되게 핫플이잖아요.
네.
그래서 여성분들이 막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기욤 카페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일단 그냥 예쁘고 귀엽고 아무래도 여기가 17년, 18년 이렇게 된 오래된 카페니까 그냥 애들이 어디 갈래?
되게 오래됐어요.
하면은 그냥 기욤 갈까? 약간 이렇게 많이 오는? 그냥 편하게 많이 오는 카페인 것 같아요.
저희 세대는 고센이거든요. <laughs>
아니, 고센이 근데 이제 또 너무 비싸니까.
그래. 청담이나 이런 강남 여기 구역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남은 카페들이 별로 없어요. 또 빵이 좀 맛있고, 그리고 핑크는 누구나 좋아하는 컬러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은 인사드리고 마칠까요?
공간치유 구독자님들, 기욤 청담점에서 제 전시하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주세요.
주소 저희 캡션에 저희가 올려드릴게요. 한번 오가다 들려보시면 재밌는 또 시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재미가 없잖니.
뭐야?
그래서 짠 하고 커튼 여는 것처럼 짠 이거 한 번에 한 번만 해.
아니, 그건 진짜 안 될 것 같아. 안 돼요!
하지마, 하지마, 유치해.
안 돼요.
정희 작가님이 지금 너무 긴장해갖고 자기 본인의 작품명을 이제 잊어. <laughs> 원래 긴장하는 애가 아니에요.
아! 찾았어요.
긴장하는 애가 아닌데 왜 이런 거야.